거친 것끼리.
거친 겉길이, 안은 안길이.
다리미는 없어요. 저번에 그럼 다리미를 일단 하고.
저기 있어요. 안은 안길이. 아니요, 굳이 안 해도 되겠다. 다 하고 나서 해도 돼. 이렇게 되잖아요. 거친 겉길이, 안은 안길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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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뒤집었는데.
자, 이렇게 해서
거친 것끼리.
아, 이렇게 있잖아, 지금 다리미.
얘는 사과 원래 이런 성질의 애라서
네네.
린넨 중에서는 단가가 좀 싼 원단이고 인터넷에서는 얘가 4,500원 하거든요.
이래 됐으면, 잠깐, 이래 됐으면 어떻게 크까끼리?
거친 겉길이
아, 이렇게 접어? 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두는 거예요. 됐죠? 그런 다음에 얘 시접은 서로서로 크로스 되게 가요.
네. 음, 음.
하나가 왼쪽으로 하나 오른쪽으로 좀 꺾고.
시접을 크로스 되게.
여기에 배우러 오신 분들은 다들 다 잘하거든요. 그래서 이분들 판매 목표는 다 좋아요. 좋아서 팔고 어쨌든 가지수가 적으니까 한 12% 정도 받으면 되지 않을까.
음,
15.
15?
음.
퀄리티에 따라서.
음.
그래서 자,
이게 딱 맞아야 되겠, 딱 맞아야 되겠더라고요.
똑같이 옆선이 맞춰야 돼요. 그리고 나서 자, 아이고 얘가 하나가 가름솔로 해버렸네. 그냥 죄송해요. 가름솔로 합시다.
아, 바늘, 아, 다 가르라고?
가름솔.
그냥 가름솔로 한쪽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음, 음.
가름솔로 갑시다. 그건 상관없는데 가름솔 하면 나중에 롤밖에 할 때 좀 수월하실 것 같아요.
네, 맞아. 한쪽으로 하는 게. 맞춰서.
얘랑 지금 얘가 지금 울기 때문에 얘가 좀 더 커 보이는데요. 이렇게 한 다음에
아니 뭐 교수가 와서 강연하는데 들어줄 사람이 없다고 이제 노는 엄마들 위주로 자꾸 와달라고. 요새 또 뭐 원장님 뭐 열린 어린이집 뭐 이런 거 신청하고 싶어가지고 안 하던 행사를 막 하면서 무조건 엄마는 오래 마트 가는 데도 따라가고 사진 얼마나 찍어대는지
자, 누가 아닌지에 따라서 안쪽에다가 장구멍을 만들 거예요.
원장님이 1년 동안 미리 준비를 안 하시고 이제 와서 몰아서 하느라고.
얘를 하얀 걸 안쪽으로 넣을게요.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다 박을 거예요. 여기까지.
네네.
자, 그러면 끝이에요. 뒤집으면 끝이에요.
네. 뒤집어서 장구멍 막으면 끝이죠.
그럼 만약에 주머니를 하나 더 달고 싶다.
그러면 그 전에 지금 주머니 달아야 돼요.
아까 전에 겉에 주머니, 아까 전에 이거 있더라.
오, 그러면 주머니
이게 있으니까 활용을 해서 좀.
그래요.
그러네. 그러면
계속
서로 반대되게.
그래요. 그러면 여기다가
마트 연화를 갔는데 우리네 원목이 노란색이거든요.
16까지 되네.
근데 엄마들 하복 입고 오래 노란색 하복 입으라고.
그 모양 그대로도 괜찮지 않?
근데 엄마들이 춥다고 전부 잠바를 하나씩 입힌 거예요.
이래 돼보고 저래 돼보지 뭐.
나는 그 생각 못 하고
그럴 시간이 없고
그렇죠.
아들 혼자 그냥 딴 애들 다
싸게 팔아야 되니까.
네.
잠바 따뜻하게 입고 전 안 추웠지.
주머니가 있으면 훨씬.
그리고 어차피 천이 있으니까는.
마트 하는 되게 춥잖아요. 냉장고 있고. 근데 사진 예쁘게 안 나온다고 전부 잠바 벗으라는 거예요, 원장이.
사진을 위해.
어. 근데
그래서 벗었어요?
어, 찍을 때마다 벗으라 그래가지고.
반으로?
이렇게 박고 이중으로 해서 요거 끝이 조금
모임 서류도 적어달라 그래서 적어주는데 보니까 날짜를 자기들 다 임의로 적어가지고 거기다 사인을 하는 건데 날짜가 3월 24일까지 돼야 된대.
뭐든지 겹으로 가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걔도 겹으니까.
2019년 3월 24일.
작품에 오버록이 되어 있으면 예쁘지가 않거든요.
뭐야 이거?
조금 더 안으로 들어와요. 자, 요렇게 해서 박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주머니 달고 얘를 박으셔야 돼요. 그러면 자, 국장도 이렇게 하시고 하면 원장님 이걸로 할게요. 색깔.
네네.
이거 먼저 박아 보실래요?